제가 요즘 옴 수행에 관한 말씀 많이 드리는데, 진동을 통해서 나 에너지를 고양시키고 낡은 에너지를 정화하는 아주 강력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옴 할 때 발산이 되잖아요, 진동이. 발산하는 기운이 있다면 이제 우주의 모든 것이 그런데 이제 발산과 수렴, 이 팽창과 수축, 이런 것들이 좀 조화를 이루어야죠. 옴 하면서 동의 기운을 많이 발산을 하셨다면 정, 멈춤, 고요, 침묵, 그것도 한번 충분히 느끼시고 누리시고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있는 이곳이 지금 개천이 흐르고 있고 주변에 풀벌레 소리들이 나고 있어요. 침묵 속에서 한번 잠시 있어 볼게요. 굉장히 황홀해요, 지금. <laughs> 이 소리, 이 냄새, 이 에너지. 제 귀가, 제 가슴이, 제 차크라들이, 저의 세포가, 저의 마음이 활짝활짝 다 열려 있어요. 굉장히 행복해요. 이렇게 침묵 속에서 감각을 알아차리고 있다 보니까 소리의 파동이, 이 냄새의 진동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향그럽고, 우리가 의식하지 않을 때는 이것들이 나한테 이렇게 깊이 섬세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마치 막 빨리 달리면서 창밖을 볼 때 그것들이 제대로 잘 보이지 않고 그냥 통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섬세하게 천천히 가면서 한번 보면 거기에 피어있는 꽃도 보이고 아름다운 것들이 더 보이잖아요. 고요하게 나의 감각으로 느껴지는 것들에 깨어 있어 보는 거예요. 이 주변이 어떻다 어떻다는 두 번째고요. 그것을 받아들이는 내 감각을 봐야 돼요. 우리는 이 세상을 감각을 통해서 인지를 하잖아요. 들리는 소리, 냄새, 피부의 감각, 내가 평소에 잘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깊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게 그냥 알아차리는 거, 그 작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감각이 굉장히 발달해요.
오감이 발달하는 거는 기본이고 영안까지도. 이게 전혀 분리된 세계가 아니거든요. 영적 세계랑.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살금살금 다가와요. 그럼 내가 보지도 못하고 귀로 듣지도 못하지만 에너지로는 확 느끼거든요. 그런 감각, 에너지적 감각. 이게 가만히 이 세상을 느끼면서 더 섬세해져요. 그래서 그 작용을 느껴봐야지 막 이런 애씀이 아니라 미륵반가사유상처럼 알 듯 모를 듯한 그런 가벼운 미소를 머금고 편안하게 존재하는 거죠. 침묵과 하나 된 상태, 깊은 고요를 음미하는 그런 상태로 내 안에 그 고요, 내 안에 깊은 침묵을 언제든 느낄 수 있고 그 광활한 세계와 늘 함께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고 힘들 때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안에 모든 것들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큰 세상이 있다는 것.